자, 오늘은 닌자와 함께하는 이건 여기 정했습니다. 지난 이야기, 탈옥 시도하다가 출동하는 그 경찰들. 이런 이야기 있었네. 이런 이야기 생각나 필러 사장님 막까지. 사장님, 왜 이렇게 오셨어요? 도둑을 탈옥 시도하려는데 못 막겠다. 경찰 탈옥하려고 했는데 못하겠다. 그래서요? 그랬다 키노피오. 그렇다 키노피오. 오, 블랙닌자 왔어? 네, 다 왔습니다. 오, 얘 만나고 현타이도 왔고. 자, 지금부터 형이 출동! 얘들아, 가자! 예! 잠시 후에 되죠? 오늘 새 차다, 새 차. 노래 좋던데, 새 타고 하더니. 새 차도 있으니까 소렌토요. 다 경찰서에 실고다. 내 새 차야, 도대체 내 새 차. 내 말이 기억했어요. 한번 간만 해볼까? 소방서도 마찬가지 왔어. 오, 소방들. 자, 나왔어. 자, 대장님. 왔구나. 내리고 있을 거야. 뭐, 어쨌든. 챙겨오고. 응, 루이지 왔구나, 루이지. 아, 안녕. 자, 사과, 이거 사과. 가자, let's go. 자, 네, 뒤로 오세요. 아래 떨어져. 한번 들어가 볼까? Let's go. 아, 좋은 아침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객님. 감독님, 인사하러 왔어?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공지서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찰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습니다. 갑니다. 자, 이제 마리오부터 만드는 거예요. 자, 강아지 완전 좋아해요. 아, 마리오, 나 강아지 용감한 어린이구나. 전 용감 좋아하지 마. 용감 좋아하니? 아니요, 용감 무서워요. 아, 그래. 헐, 헐, 헐. 아이고, 착하네, 착하네. 아이고, 착한 어린이. 아이고, 잘한다, 마리오. 다 루이지. 이 소방경 있는데. 자, 군대에. 자, 오늘 여기까지. 화재 배송이다. 나 갈게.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우리 이거 좀 돌아가야겠다. 그래, 가자. 자, 출동! 자, 출동이다. 지금 사실상간에 불렸어요. 샴페인을 마시는 데가 내 불이 났어요. 오, 여기 위에 불렸군. K리그 챔피언 기념을 불렸. 얘네들 이렇게. 내 맡기겠어. 하드 지금 완료. 감사합니다. 생각하겠습니다. 소방서로 고! 소방의 배시 맞으면 되겠다. 우린 갈게. 안녕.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